년이 넘는 공사 끝에 오늘 개통식을 갖습니다. 개통식이 열릴 대구 용산역의 취재기자를 직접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영훈 기자 연결돼 있습니까?
네, 대구 지하철 2호선 용산역입니다.
네, 대구 지하철 2호선 개통식 몇 시에 열립니까?
네, 이곳 용산역에서는 오늘 오전 11시 대구 지하철 2호선의 역사적인 첫 출발을 알리는 개통식이 열립니다. 공사기간 8년 9개월, 총사업비 2조 3,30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대구 지하철 2호선이 마침내 오늘 시민들에게 첫 선을 보입니다. 2호선은 개통식에 이어 오후 2시부터 정상 운행에 들어가 시민들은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2호선의 전동차, 그리고 이곳 용산역을 포함해 26개의 역사는 이미 승객들을 맞을 준비가 끝난 상태입니다. 지하철 2호선은 대구 달성군 문양에서 수성구 사월까지 대구의 동서를 관통하며 지난 97년 개통된 1호선과 반월당역에서 만납니다. 특히 2호선은 지난 2003년 대구 지하철 방화 참사와 같은 비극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안전시설이 한층 보강됐습니다. 1호선에 이어 2호선이 뚫리면서 대구 지하철 이용객은 하루 평균 39만 명에서 43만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는 서울과 부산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지하철 1, 2호선이 개통돼 이제 본격적인 지하철 대중교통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대구 지하철 2호선 용산역에서 TBC 박영훈입니다.